네, 시작합니다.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이 유닛 일의 practice 이예요. 자, 소재는 서비스의 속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서비스에 관한 얘기야. 네, 됐죠? Unlike goods, good이 상품이란 뜻이 있지. 연예인 굿즈, 그치? 뭐 상품 재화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어쨌든 상품과 달리 서비스는 cannot be stored. 수동태예요. store이 동사 원형일 때 무슨 뜻이야? 저장하다잖아. 저장하다. 저장하다. 그래서 지금 뭐야? 저장되어질 수 없습니다. Instead, 대신에 라고 나왔어. 대신에 앞에는 보통 부정문이 잘 나온다 했죠. 대신에 그것의 서비스의 생산과 consumption 무슨 뜻이죠? 네, 소비야. 소비는 발생합니다. 동시에 라는 거야. 지금 주어가 A and B인데 어, 단수 취급했네요. 그냥 하나의 단위로 본 거야. 자, 그리고 occur는 자동사야. 자동사니까 수동태 형태 be occurred 된다 안 된다? 네, 안 된다라는 거. 그치? occur 동의어 공부해 볼까요? take place. 그쵸? 몇 개 더 있지만 요 정도만 기억할게요. 그 다음에 firms that provide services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며주죠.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 회사들은 must maintain 유지해야 됩니다. 충분한 능력을. capacity가 능력이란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형용사적 용법 요 꾸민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To meet, meet은 만나다가 아니야. 타동사로 어, 모의고사에서는 보통 어떻게 많이 써? 네, 충족시키다야. 어, 그래서 peak demand periods 최대 수요 기간을 충족시킬 만한 충분한 능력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they will face, face 직면하다라는 거죠. 네. Be faced with 이렇게도 쓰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physical backlog of customers 고객들의 처리 backlog가 처리하지 못한 업무예요. 물리적으로 처리하지 못한 고객들의 업무에 직면한다. 자, 무슨 얘기냐면 음, 손님이 갑자기 백 명이 와. 근데 일하는 사람 한 명밖에 없어. 그러면은 네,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데 한 명, 두 명밖에 직원이 못 해줄 거 아니야. 그러면은 구십칠 명, 구십팔 명은 어떻게 처리하지 못하게 되는 거 아니야. 걔들 업무는. 그 얘기입니다. 다음 air travel, 항공여행이 되겠죠. 항공여행의 경우에 만약에 네가 peak period, 성수기 중에 비행기를 탄다면 너는 음, 여러분은 you will join 합류하게 될 것입니다. 행렬에. 행렬이란 뜻이에요. 음, 어떤 행렬이냐 하면 네, 동승자들의 행렬. 근데 어떤 동승, 동승자들? 현재 분사가 꾸며주지. 어, 줄 서 있는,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뭐 하기 위해? To check their luggage. 여기서 check은 붙이는 거야. 어, luggage가 수화물이잖아. 수화물을 붙이기 위해 기다리고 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동승자들의 행력이 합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To reduce the backlog, 이제 처리하지 못한 업무를 줄이기 위해 대부분의 service delivery system, 어, 대부분의 서비스 전달 체계는 사용한다라는 거야. 예약과 약속을 사용한다라는 거야. 그쵸? 예약을 하면은 뭐 이 시간 내에 예약을 하면은 딱 지키고 있으면 그때 사람 오면 받으면 되잖아. 그쵸? Services are time perishable. Perishable, 소멸하기 쉬운 이런 뜻이죠. 서비스는 시간에 의해 소멸되기 쉽다라는 얘기야. 예, 말만 어려운데 뭔 소린지 알죠? 만약에 예약 안 돼, 예약 안 돼 있으면 막 갑자기 열 시에서 열한 시인데 직원 한 명 있는데 백 명이 한꺼번에 와. 그러면은 안 되잖아. 그쵸? 그래서 또 소멸된다는 거는 이때 서비스를 안 하면은 어, 서비스 못 하잖아. 그쵸? 자, 그 다음에 예시가 나오죠. 또 empty seat at a theater. 극장에 비어있는 좌석이나 empty hotel room, 비어있는 호텔 객실은 will never be available again. 다시 사용 가능하고 이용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그쵸? For that particular play. 그 연극이나 특정한 연극이나 그 특정한 밤을 위해서는. 됐죠? 네. 그 다음 컴마 찍히고 계속적 용법이네. 앞에 문장 전체 받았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한 것은 보여줍니다. 왜 서비스가 cannot be uh, re-inventoried or stored. 자, 요거 두 개 병렬이야. 피피. Cannot be 뭐 생략됐다고 봐도 되고. 그쵸? 어. 자, 그래서 거의 같은 내용인데, 어, 음, 그래서 서비스는 inventoried 목록에 기입되거나 또는 store 저장될 수 없다. For later use 나중을 사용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Service cannot be transferred or reused. 얘랑 얘랑 병렬이죠. 서비스는 이동되거나 재사용될 수 없다. 그러나 아, not A but B가 맞겠죠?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이동되거나 재사용될 수 없고 must be sold. 판매돼야 됩니다. Directly to a customer. 고객에게 즉시 판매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쵸? 일곱 시부터 여덟 시에 연극이 있는데 이때 팔, 못 팔면 끝이잖아. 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시 가서 첫 두 문장 보고 음, 주제가 뭐다? 아, 서비스에 관한 내용이다. 그쵸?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